안녕하세요. 이번 주말에는 부산에 있는 금정산을 왔어요. 지금 범어사 주차장에 있고요. 어, 새벽 두 시를 달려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저희는 이제 금정산을 향해서 고단봉을 향해서 올라갈 거예요. 음, 생각보다 부산이라 그런가? 그렇게 많이 춥지 않습니다. 날씨는 상당히 맑을 것 같고요. 여름에 다녀가고 또 오네요. <laughs> 되게 예뻤던 산이었는데 음, 기분 좋게 다시 올라갑니다. 웅장한 범어사를 좀 보고 싶은데요. 오늘 또 금정산에 이어서 천성산을 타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음, 범어사를 둘러볼 시간이 있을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고단봉 갈림길이 나왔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내원암이고요. 이렇게 보이는 파란색 고단봉 가는 길을 따라서 들어가셔야 해요. 보시면 고단봉 이 점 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이제 고단봉을 삼백 미터 남기고 있습니다. 다 왔고요. 뒤에 보시죠? 조금 더 가면 고단봉이 나옵니다. 이렇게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꾸 자꾸 늘어나요. 으쌰. 뒤에가 바다 보이시죠? 개추우시다네요. 아, 어지럽습니다. 하루 종일 올라오는 내내 아, 졸렸어요. 세상에. 몸으로 산행을 하기는 또 처음입니다. 제가 잠을 못 자서 다 왔다.
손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왔었거든요.
이, 이 조기에 우리 높으신 간부님들하고 같이
여기는 처음이다, 여기는.
이게 뭐 있는지 모르겠네.
영광입니다. 전 회장님.
수석 수석 부회장.
어지간하면 안 오는데.
뭔가 설명해 줄 사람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없네요.
형님만 그 직급이 없네. 우리 나도 나도 그 임원인데.
아,
전 회장님. 우리 그 그린힐스 회장님 난 총무.
도착은 했습니다. 정상에 사람이 너무 많네요.
형님 이쪽으로 가신다고요?
아, 줄을 서야 하는 상황인가?
형님 밀어요.
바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제가 자꾸 어지러워서.
그 인수인계는 해야 될 낀데 참 큰일이네. 그런데 아 맛있대 저거.
여기는 따뜻해요, 햇살이. 전에 여기서 사진 찍던 생각이 나네요. 여기서 다 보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근데 꽝이에요. 자꾸 어지러워요. 아름답습니다. 음, 전에는 곰탕이라서 안 보였는데 오늘은 다 보여요. 저게 뭘까요? 바다 같기도 하고. 전에는 하나도 안 보였었는데 저기가 왜 내가 보는 시선하고 다를까요, 자꾸?
사람 저리 많이 오는 줄 몰랐어요. 바글바글하대요.
여기는 금정산 정상이고요. 이제 인증을 다 끝내고 음, 저 뒤에 보이는 도시가 양산이라고 하네요. 음, 뷰가 정말 예쁩니다. 또 제 축하를 벌써 세 번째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금정산이라고 이렇게 태극기가 있어요. 음, 양산이라는 곳이래요. 일요일 날이어서 사람이 많아서.
금정산에서 보는 view입니다. 음, 부담되는데요. 사람이 점점점 늘어나서 영상 찍기가 너무 힘들어요. 쯤. 쉽지 않습니다. 음, 뜨. 저희는 이쪽 방향으로 내려갈 거고요. 아, 밥을 먹어서 그러나? 이제 안 졸린 것 같아요. 밥을 안 먹고 <laughs> 간식을 먹었구나. <laughs>
아까 졸면서 왔대요.
아, 올라온 내내 졸면서 올라왔어요. 네, 졸면서 올라온 것도 생전 처음입니다. <laughs> 이곳은 금정산 탐방지원센터가 있는 곳이고요. 길을 지나면 이제 북문이 나옵니다. 이백 미터 정도 남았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쉼은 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잠시 이런 분이 화장실을 가서요. 화장실 들렸다가 산행 자, 이제 북문에 도착했습니다. 북문이고요. 길을 이렇게 위치합니다. 금정산성 북문이라고 되네요. 동문, 서문, 남문 이렇게 이루어져 있나 봅니다. 아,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전에는 올라갔는데. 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응? 이렇게 음, 위치합니다. 산성길을 걸을 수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전에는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데 음, 이제 거의 하산하고 있고요. 음, 설악산 울산바위 가는 길처럼 이렇게 지대가 너덜바위 지대예요. 음, 너덜바위 지대 끝나고 아싸! 데크길이 나왔습니다. 데크길보다는 흙길이 더 좋기는 하지만 음, 이제 일 점 칠 아까 남았다고 했으니까 음, 일 미터, 일 킬로미터 정도? 어, 범어사까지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네요. 아, 너덜지대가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조금 더 가야 하는 모양입니다. 이쪽 구간은 이동 인원이 참 많아요. 그래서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하산 완료했습니다.
저 위에 애기동백꽃을 보고 왔어요. 이제 안으로 들어갈 시간이 없어서 음, 그냥 갈 거예요. 담 밑에서만 보고 갑니다. 음, 범어사 경내가 너무 멀어서 커서 보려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다음 산행지 향해서 갈 거예요. 음.